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관리랑 응용을 나눠서 해놨거든요. 뭐 관리는 이쪽이고 응용은 이렇게 나눠서 했는데, 보시면 관리 같은 경우는 봐야 되는 게 네트워크 기초는 아셔야 되고요. 그 데이터 링크 물리계층 바로 위에는 데이터 링크에서는 되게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예, 그리고 아이피 계층은 네트워크 계층 이쪽도 좀 많이 나옵니다. 기초라서 이쪽도 공부하셔야 하고, 전송 계층이 의외로 안 나와요. 전송 계층은 컴싱 위주로만 많이 나오고, 그래서 그 삼 계층까지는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심화해서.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각 교차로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면 에이아르피 spoofing 공격 보안 쪽에 있는 공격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에이아르피 원리나 reverse 에이아르피 같은 경우는 아셔야 되거든요. 이게 근데 원래 이 계층을 알고 계시는데 삼 계층에서 이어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피브이식스 버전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조만간에 이쪽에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아이오티 때문에 그 아이피가 부족 현상 때문에 아이피브이식스가 지금 컴싱에서 엄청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요거 체계화 된다면 아마 이쪽에 한두 개 기초적인 건 나올 겁니다. 추후에. 그래서 브이식스까지는 공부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응용 계층도 준비하셔야 되고요. 이 응용은 많이는 안 나오는데 뭐 에이치티티피나 관련된 이제 디에이치씨피나 아니면 에프티피 관련된, 에프티피는 기출이거든요. 그런 거 같은 경우도 지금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더블유팜이나 이런 거는 많이는 안 나오세요. 이거보다는 센서나 요즘에 이제 센서 네트워크나 아니면 아이오티 네트워크가 진짜 많이 나왔어요. 아이오티 네트워크 프로토콜은 컴싱은 한 번도 안 나왔는데 정보 관리만 다 나왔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많이 내시더라고요, 희한하게. 그래서 이쪽은 공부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다음에 좀 공부해야 되는 게 이제 가상화 쪽입니다. 네트워크 기본 요소랑 가상화 쪽은 공부를 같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쪽 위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정보관리 위주로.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컴싱에서 나온 거 중에 정보관리에 애드온해서 더 나을 수 있을 만한 토픽은 좀 깊게 설명해 드릴 거고, 정보관리 베이스로 조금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근데 지금 이 교재는 여기는 파트가 전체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많으신 거예요. 보시면 이제 실제 기출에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보시게 되면 차세대 네트워크도 나오는데, 보시면 정보관리 같은 경우는 줌, 줌성성 빠지죠. 아까 전송계층 한 번도 안 나오고, W 무선랜 같은 경우도 안 나오고요. 디바이스 장치, 네트워크 장치, 장비도 안 나오고요. 재난 네트워크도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 데이, 네트워크 기본이랑 데이터 링크 계층이랑 그 네트워크 계층, 아이피 계층이랑 그리고 파이브지랑 아이오티 가상화 기술을 중점으로 해서 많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쪽 위주로 지금 오늘은 많이 그 강의를 중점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이제 컴시음 같은 경우는 실제 범위가 없어요. 전체 다 나옵니다. 지금 나오는 게. 그래서 컴시음은 무조건 다 봐야 된다고 하는 거고요. 컴시음을 공부하시게 되면 네트워크가 어떻게 보면 잘하시면 고득점 맞을 수 있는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컴시음은. 왜냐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트워크를. 참고로 저도 네트워크에서 고득점을 맞아가지고 합격한 케이스지만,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파이브지를 잘 썼습니다. 그래서 그 십구 점, 실전에 십구 점 정도 나왔거든요. 근데 거의 네 페이지 적었어요. 거의 무선통신 그 인프라에서 일하시는 분 정도 수준으로 적어놔가지고 아마 채점하시는 분 깜짝 놀랄 정도로 많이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 포지랑 파이브지 스펙만 외우시는데 그거를 이제 실무단으로 녹여서 어떻게 구축되는지까지 넣으시면 컴시음 같은 경우는 고득점 받거든요. 그래서 코, 어, 가입자망에서 어떤 기술을 써가지고 보급을 하는지, 그리고 코어망, 그 운영망에서는 어떻게 운영해서 그 기술을 갖고 실제 구축을 하는지까지도 설명할 정도 수준이 되시면 고득점도 가능하십니다. 근데 거기까지 공부하시려면 컴시음 같은 경우는 엄청 많이 파셔야 돼요.